언젠가부터 만화 그리기가 재미없었다. 당김 오디오 드라마 이거밖에 못해. 작가 안진애, 연출 미류.
얘들아, 돛대라.
어두운 생각에 빠져 있었더니 만화가 어두워졌어.
자, 강평 시작할게요.
어떡하지? 혼날 거야.
여기 첫 번째 만화 보면
시험이라는 건 내가 얼마나 부족한 인간인지 확인하게 되는 일이다.
시원해 보이네. 포인트도 살려주고 장면에 대한 이해성도 빠르게 되고요.
하, 지겨워. 만화 그리는 게? 아니, 이것밖에 못하는 내가 만화 그리는 게 재미있을 리가 없잖아.
아, 저기.
어?
<laughs> 나 종이 앞뒷면 구분을 잘 못하는데 도와줄래?
뭐? 아, 여기 내 팔 위에 올려진 종이를 봐.
응?
종이가 조금 구부러졌으면 뒷면, 많이 구부러지면 앞면.
음.
이렇게 하면 알 수 있어.
어.
사실 그냥 눈으로 봐도 알 수 있는데 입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건가?
아, 이제 알겠다. 도와줘서 고마워. 넌 이름이 뭐야?
미지.
<laughs> 난 우리야. 앞으로 자주 보면 좋겠다.
아, 그래. 안 궁금해. 말 걸지 마. 안 그래도 망친 시험작 고치느라 우울하단 말이야.
와, 이 만화 예쁘다.
어? 어? 고마워. 의미 없어. 네가 예쁘다 해도 의미 없다고. 선생님이나 교수님이 예쁘다고 하지 않는 이상 의미 없다고.
우리야 다 그렸어?
네, 자유만화 그리는 거 오랜만이라 재밌었어요.
보자.
그림 평가받나 보네. 엄청나게 잘 그리잖아. 밝고 경쾌한 느낌의 좋은 만화야.
일단 유인물 줄 테니까 과제도 해볼래?
네.
미지야, 고치라는 거 다 했어?
네.
그래, 이렇게 하면 좋았잖아. 미지가 보기엔 시험친 만화가 괜찮아 보였니?
네!
응?
응?
제가 말한 거 아니에요.
미지가 그린 만화는 예뻐요.
이상하게도 그 순간에 그런 말을 들은 건 참 위로가 되었다. 있잖아. 고마워, 내 편 들어준 거.
편든 게 아니라 진짜야.
응. 응.
이거 나 마시라고?
응. 나 말이야, 재수생이야.
어?
그러니까 언니라고 불러.
아...
그날 이후 우리는 그렇게 금방 친해졌다.
출연 미지, 세현, 우리, 닉모, 선생님, 왕, 사운드 마스터링, 노리, 각색 연출, 미류, 당김 오디오 드라마 이거밖에 못해 였습니다.